자, 이제 over 가서 over. 자, over하고 바로 under를 설명할 거예요. Over는 조금 개념이 커요. 그러니까 over로 쓰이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at 이런 건 딱 이건데 over는 되게 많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좀 더 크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일단 over 하면 여러분이 그냥 나는 개념 이해 어렵고 그냥 독해를 하겠다 하면 요 이 번 뜻으로 아셔도 돼요. 그냥 위에 뭘 넘어서 계속 여기저기에 그냥 이렇게 해서 번역을 해도 돼요. 그러니까 뭐뭐 위에 뭐뭐 넘어 뭐 계속해서 여기저기에 로 해서 이 중에서 어울리는 걸로 우리말로 번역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over의 뜻은 우리말로 바꾸면 거의 이런 뜻이에요. 미리 얘기했다. 매번 나올 때마다 over를 막 이미지화하기 힘들면 일단 이렇게 하라고. 하지만 어, 좀 더 확장을 시키고 싶다. 그러면 이미지를 안 하겠죠. Over는요, 위에 있는데요. 접촉과 계속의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데 on하고 합쳐진 느낌. 자, 이게 원래 on vertical이에요. 그러니까 수직적으로 위에 붙어 있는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Over는 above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얘랑 쭉 접촉돼 있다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물론 그 접촉이라는 게 약간 추상적일 수는 있죠. 하지만 머릿속에 over 딱 그러면 뭐라고? 위인데 계속 접촉해서 계속 가는 over야. 아까 on 할 때, 아, 지난 시간에 on 할 때 얘기했지만 접촉을 한다는 건 뭐라고요? 영향을 준다 그랬죠. 근데 위에서 영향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지배적인 느낌이 돼요. 지배하고 있다는 느낌이 돼요. 그럼 이 사람이 지금 지배자야. 지배하는 사람이니까 더 뭐해? 우월하죠. 그러니까 더 완전한 느낌이 있어요. 이 세 개가 왜 연결되는지 아시겠죠? 잘 봐. Y의 위에 처음부터까지 쭉 붙어서 쭉 영향을 주는 거야. 그 위에서. 쭉 붙어서 쭉 영향을 준다고. 그러니까 좀 지배돼, 지배적이고 위에 누른다는 얘기고요. 어, 더 우월하다는 느낌이고 더 완전하다는 느낌이 돼요. 그 다음에 어, 이게 이제 계속 된다는 느낌이 있잖아요. 계속. 이 계속 된다는 느낌에서 반복의 느낌이 생겨요. Over and over, over and over. 계속. 우리 on 할 때도요. 붙어 있으니까 지속의 느낌이 있었잖아요. 그 지속의 느낌으로 반복되는 거예요. 그 다음 하나가 더 필요한 게 넘어갔다는 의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처음부터까지 쭉 이렇게 와서 이 끝을 딱 넘어갔다는 느낌이 있어요. Over가. 쭉 와서 팍 이렇게 넘어간 느낌. 그러니까 over하면 영향을 계속 쭉 주다가 딱 이렇게 넘어간 느낌까지 포함하거든요. 그래서 끝났다는 느낌이 들어가요. 뭔가를 넘었다. 넘어갔다. 끝났다. 두 가지 의미입니다. 자, 어떻게 하면 돼? Over 하면 무언가에 위에서 접촉을 해서 계속 가는 거야. 힘을 주면서. 더 위에서 계속 누르고 막 이런 힘을 갖고 있어. 그러다가 그게 넘어가는 느낌. 넘어서 뭐 끝났다. 여기까지가 over입니다. 정리됐나요? 자, 끝이야, 끝. 그럼 under는 이거의 반대잖아. 그럼 under는 뭘까요? 안 끝난 거예요. 진행 중이에요. 반대라서. 다시 over. 뭔가에 위에서 접촉해서 계속 가다가 그걸 넘어갔다고요. 그래서 지배하고 우등하고 완전합니다. 볼까요? 그러니까 이 중에서 어떤 의미로 쓰일지는 문맥에 따라 다른 거죠. He walked over the hill 무슨 말일까요? 그가 걸어서 언덕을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언덕 위로 이렇게 쭉 언덕이랑 접촉하잖아요. 언덕을 계속 밟고 이렇게 해서 넘어간다고. Put a cloth over the stain 무슨 말일까요? Put 두어라, 천 쪼가리를 대래요. 어디? 얼룩 위에다가. 얼룩이라는 게 있어요. 얼룩 위에를 완전 통째로 덮죠, 이렇게. 설마 얼룩이 있는데 <laughs> 그 얼룩 좀 남은 남기고 이렇게 천을 내진 않을 거냐. 얼룩 위에 천 전체를 덮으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얼룩을 천이 덮었다고. 이렇게 위에서. There's a bridge over the river. River가 있죠? 그 위에 이렇게 그 강이라는 걸 이렇게 보면 그 위를 이렇게 덮고 있는 거죠. Bridge가 어디서? 위에서 있는 거, 위에 있는 거. 램프가 매달려 있어요. Over the table, 테이블 위에. 왜 above를 안 썼을까요? Above 써도 돼요. 램프, 그러면 above를 쓰면 어떤 느낌이냐면 어, 램프가 테이블보다 위에 있다. 야, 보통 램프가 테이블보다 위에 있지 않냐? 테이블 밑에 램프 두지 않아. Over라는 건 무슨 말일까? 램프에 빛이 딱 내려오면 테이블 전체를 이렇게 싹 덮잖아요. 그 느낌을 표현하려고 over를 쓴 거야. Over라는 거 위에서 이렇게. 그는 잘 알려져 있어요. All over the world. 이게 무슨 말일까요? All over the world 하면 over the world. 그라는 애가 over the world를 장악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World가 밑에 있고 over the world 이렇게 그 위에서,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그냥 over the world 외워도 돼. 세상에 걸쳐서, 뭐뭐에 걸쳐서 이렇게 우리말로 해도 돼요.
그 말은 jumping하고 있죠. Over the fence. 펜스를 뭐? 넘어서. 얘는 넘어서 느낌이 강하겠지. 너는 get over 할 수 없다. 그 어려움을. 아, 무슨 말일까? 그 어려운 것들을 get over 할 수 없다. 어려운 것들을 네가 뭐 하는 거야? over 하는 거야. 극복하다가 되겠죠. Get over. 아, 너가 그 어려움을 넘어설 수 없다. 자, would you, would you like to come over for dinner tonight? 무슨 말일까요? 너 come 할래? 저녁 먹으러 오늘 밤에 over 할래? 무슨 말일까? 건너올래? 이 말이죠. 이렇게 어떤 영역을 이렇게 넘어오는 거죠. 넘었다고. He handed over his business to his son. 무슨 말일까요? 그가 손으로 잡아서 그의 일을 over한 거야. 아들한테. 넘겨주었다죠. 물려줬다. Watch the pan. 그 팬, 뭐, 뭐 팬을 봐라. Not to boil over. 무슨 말일까? 그 냄비를 보래요. 뭐 하지 않도록? boil에서 over하지 않도록. 무슨 말일까? 넘치지 않도록. 아, 밖으로 넘쳐 나오는 거죠. 그는 읽었는데 그 letter를 over and over. 이건 반복의 느낌이죠. 계속 읽고 또 읽고. 반복의 느낌. 그는 보인데 over thirty니까 무슨 말일까 이건? 삼십보단 넘어 보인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뭔가를 그 정도를 넘어섰다는 거죠. 넘어선. 아까 넘어섰다고요. An empire rules over an empire. 한 황제가요, 그 제국을 지배하고 있다고. 그러면 잘 생각해봐. 제국은 밑에 있고 황제가 위에 있는 거지. 지배의 느낌이죠. 그 위에 있다고. 나는 어, 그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Over the rain 무슨 말일까요? 비가 오고 있어. 비가 그건 뭐야? 일종의 장애물이죠. 비를 뚫고 이 말이죠. 비를 넘어서. The meeting is over. 무슨 말이죠? 미팅이 over. 미팅이 쭉 내가 지금 회의를 쭉 진행하다가 팍 끝났다고. 끝났다고요. Game is over. 게임을 쭉 부딪히다 하다가 끝났다고요. 그래서 over의 느낌은 위, 접촉 계속해서 영향을 준다. 지배 우등이다. 그러다가 넘어간다. 이 계속해서 반복이 나온다. 이게 이미지, 기본 이미지고요. 실제 우리말을 독해할 때는 이 정도면 큰 문제 없고요. 그거를 좀 추상적으로 생각할 땐 여기까지. 지배, 우등, 완전, 반복, 넘침, 끝까지 가면 훨씬 더 세련된 독해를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under로 가겠습니다. Under는 over의 반대입니다. 얘도 똑같이 접촉해서 계속 가는데 그게 아래에 있는 거, 아래. 얘 아래 계속 있으니까 걔 계속 영향을 받는 거죠. 영향을 받는 중인 거예요. 아까 over는 뭐였죠? 끝났다 그랬잖아요. 넘어갔죠. 근데 그 over의 반대로 under는 진행 중이라는 느낌이 강해요. 아직 안 끝난 거예요.
보통 해석할 때는 아래 밑으로만 해도 되죠. 이 정도로만 해도 큰 문제는 없어요. 실전 독해할 때 그냥 아, under? 그냥 아래 밑에 상관없어요. 근데 여기까지 알면 좀 더 부드럽게 갑니다. 그래서 이 느낌은 under라는 건 좀 영향을 받으니까 피 지배 위에서 눌리는 거거든요. 눌린다는 거예요. 계속 눌리는 거거든요. 여기 있으면 열등하고 부족하고 뭐뭐 아래에 있고 영향을 받는 중이다. 이 느낌이야. 가볼게요. The cat is under the table 하면 테이블이 있고 cat이 그 밑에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좀 under the table 하면 좀 괜찮은데 이게 만약에 below the table 하면 조금 느낌이 이상해요. below, 그러니까 cat이 테이블 아래에 있다 그러면 약간 여기 땅이고요. 뭐 테이블이 이렇게 있을 때 below the table 하면 cat이 여기 있을 수도 있거든요. 붕 떠 있는 느낌. 그러니까 below로 쓰면 얘보단 아래에 있다 이런 느낌이라서요. 그러니까 cat이 어디 있을지 몰라요. 근데 under라는 건 책상이라는 영향권 아래에 있으니까 안정된 데 있다 이런 느낌을 포함, 그러니까 책상보다는 그 아래, 책상 밑에 있다는 느낌을 표현하기에는 under가 좋죠. 그가 숨겼어요. 그 자신을 under the blanket, blanket 밑으로. Blanket 담요가 덮으면 그 안에 들어가 있죠. 접촉해서 다, 덮, 다 덮고 있는 느낌. The project가 is under our control. 무슨 말일까? 우리의 통제 하에 있다죠. 우리의 통제 영향을 받는다. 탐은 under Mary한데 메리 밑에 있대요. 테스트 결과 있어. 아, 오케이. 그럼 얘가 더 우월하다 이 말이지. 얘가 더 열등하고. 탐이 아, 왜, 왜, 왜? <laughs> 탐이 under Mary니까 이렇게 된 거죠. 탐이 아래에 있다고, 메리보다. 우리가 could not but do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이러한 상황 하에서는 이러한 상황에 영향을 받은 거죠. 그 다리가 under construction, 건설하는 중이다. 건설에 영향을 받고 있다. 건설 중이다. 진행 중이라고. Under twenty people were present. Under니까 이십 명보다 그 아래 부족한 열등한 사람들, 부족한 사람들이 참석했다. 그가 여행하고 있었어요. Under false name? 무슨 말일까? 잘못된 이름 아래? 가명으로 이런 말이겠지. 그가 여행 중이었다. 잘못된 이름의 영향을 받는 거라고. 잘못된 이름 하에서. 그러니까 가명으로 이런 말이죠. 그게 under. Over보단 쉽죠? Over는 뜻이 좀 넘어가는 거 있어요. 힘든데 under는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해도 큰 문제는 없더라. 근데 영향을 받는 중이라는 느낌까지만 가면 더 좋겠다. 정리.